안녕하세요, 린즈예요. 아직 날씨는 더운데 이제 가을이라고 가을 신상들이 점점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 그 중에 하나를 들고 왔어요. 오늘 들고 온 제품은 바로 이 페리페라 잉크틴트 세럼이에요. 지난번에 1호부터 5호까지가 출시되고 얼마 전에 6호와 7호 온라인 전용으로 출시가 되었고요. 오늘은 8호부터 12호까지 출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총 5가지 색상 들고 왔고요. 오늘도 언제나와 같이 퍼스널 컬러와 함께 제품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 우선 제품 특징부터 알아보도록 할까요? 우선 제품의 디자인은요, 세럼 틴트 제형 특성을 그대로 담은 유광이고 발색과 굉장히 가까운 컬러를 가지고 있어서 컬러를 찾는 데 유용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어요. 제품의 어플리케이터는 평범하게 끝이 모아지는 물방울 모양의 어플리케이터를 가지고 있고요. 잉크틴트 세럼의 향은 달달한 과일 향이 나는 편이에요. 그리고 제품의 제형은 촉촉하고 입술에서 편안한 제형인데요. 부담스럽지 않은 광택감을 보여주고 있어요. 바른 직후에는 맑은 느낌으로 컬러가 조금 더 올라오는데 공기가 닿아서 약간의 시간이 지나면 컬러가 살짝 톤 다운이 되는 편이더라고요. 그래서 컬러를 고를 때 그 점 꼭 참고하시고 고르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품의 착색은요. 착색은 심하게 되는 편은 아니지만 입술 안쪽을 중심으로 조금 짙게 남는 편이고요. 발색과 비슷하게 착색이 되긴 하지만 오렌지 또는 핑크에 가깝게 착색이 되는 편이에요. 네, 그러면 이렇게 제품 특징 알아봤으니까 이제 퍼스널 컬러와 함께 컬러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전 색상을 보면서 어떤 퍼스널 컬러가 있는지 설명을 드리자면 봄warm 한 가지, 그리고 여름과 겨울이 같이 쓸 수 있는 컬러 두 가지, 그리고 가을 웜톤 컬러가 두 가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계절만 보면 모든 계절이 다 포함이 되어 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각 호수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가장 먼저 지금 제가 바르고 있는 8호 레드만렙 컬러는요. 잘 익은 과일 같은 느낌의 컬러로 오렌지 레드 컬러예요. 웜톤이시라면 데일리템으로 무난하게 어울리고 포멀 룩에도 잘 어울리지만 귀여운 느낌의 캐주얼 룩에 가장 잘 어울릴 것 같아요. 퍼스널 컬러는 봄warm 브라이트 톤, 그리고 가을warm 딥톤까지 활용하기 좋은 컬러입니다. 다음 9호 봉인해제 컬러는요. 푸른기가 조금 도는 미지근한 느낌의 톤 다운된 체리 레드 컬러예요. 선명하게 표현하기에도 너무 좋고 옅게 발라서 은은하게 표현하기에도 좋아요. 하늘하늘한 시폰 원피스, 그리고 가죽 자켓 두 가지의 이미지 모두 어울리는 컬러입니다. 퍼스널 컬러는 겨울cool 딥과 겨울cool 브라이트 톤, 그리고 여름cool 뮤트톤이 활용하기 좋은 컬러예요. 다음 10호 파워간증 컬러는요. 바른 직후는 보랏빛의 케이스와는 다르게 살짝의 보랏빛만 도는 퍼플 핑크 컬러인데요. 약간의 시간이 지나면 차분한 보랏빛으로 컬러가 변해요. 쿨톤 분들이 데일리로 쓰기 좋고 분위기 있는 메이크업을 연출하기에도 좋은 컬러예요.
퍼스널 컬러는 여름cool mute와 겨울cool deep톤이 활용하기 좋은 컬러입니다. 다음 11호 심장반응 컬러는요. 바른 직후는 베이지 coral 컬러이지만 공기와 맞닿으면 brick 컬러에 가까워지는 컬러예요. 차분하거나 지적인 분위기를 연출하고 싶을 때 사용하기 좋아 보이는 컬러입니다. 퍼스널 컬러는 가을 warm deep톤 그리고 가을 warm mute톤이 사용하기 좋은 컬러예요. 벌써 마지막 컬러 12호 그아레드 컬러는요. 바른 직후는 nudie coral이지만 공기와 닿으면 tone down이 돼서 예전에 유행했던 마르살라 레드 같은 컬러로 변하는 편이에요. 캐주얼한 티셔츠에 청바지, 스니커즈 조합과 어울릴 듯해요. 퍼스널 컬러는 덜톤의 가을 warm mute 그리고 가을 warm deep이 활용하기 좋은 컬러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페리페라 잉크 틴트 세럼 신상들 모두 보여드렸는데요. 조금 촉촉한 틴트가 좋지만 투명하다기보다는 발색이 좋은 틴트를 찾고 계시는 분들께 추천드려보도록 할게요. 영상 보시다가 여러분들의 퍼스널컬러 궁금해지셨을 땐 언제든지 소유색으로 놀러오시고요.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요 밑에 구독 버튼 눌러서 저희 프렌즈가 되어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할 것 같고요. 좋아요랑 알림도 잊지 마시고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